네, 다 함께 따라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새 사람을 입으라. 새 사람을 입으라. 오늘도 예수로 덧입고 또 예수로 살아가는, 그리하여 예수로 충만한 이 새벽이 되고 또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이제 특별 새벽 기도회가 오늘 이후로 삼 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아, 이 삼 일 동안 오로지 기도에 힘써서 성령으로 충만하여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우리 주 예수교회로 거듭나고 더 나아가 진일보하는 복된 교회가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첫, 저번 주에 에베소서를 나누었고요. 그리고 오늘은 이제 사도행전, 어제도, 어제로부터 사도행전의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사도행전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이제 제자들에게 말씀을 하시죠. 뭐라고 말씀을 하시냐면 오직 성령이, 이렇게 돼 있단 말이죠. 일 장 팔 절에 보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이렇게 말씀하시고, 그 다음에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처음과 끝을 이 팔 절의 말씀을 봐야 되겠죠. 성령인데 어떤 성령? 오직 성령, 그죠? 그 다음에 끝에 그 성령이 충만해지면 무엇을 하느냐? 증인이 되리라 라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성삼위 하나님을 우리가 크게 범주로 나누면은 하나님께서, 성부 하나님께서는 이 만유의 하나님이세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천지를 창조하시고 모든 피조물을 구원하신 하나님. 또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만민의 하나님. 이 십자가로 말미암아 믿는 자에게 모든 것을, 모든 죄와 죽음을 사하시고 다 해결하시는 그 십자가에 달리시고 부활하신 바로 예수님, 모든 일을 구원하시고자 이 땅에 오신 예수님. 그렇다면 보이지 않지만 영이신 성령 하나님은 어떤 분이세요? 이걸 기억하셔야 됩니다. 사도행전의 핵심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말씀하셨단 말이죠. 자, 성령 하나님은 누구의 하나님입니까? 공동체의 하나님. 바로 교회를 위하여 교회 안에 역사하시는 하나님. 그게 바로 성령 하나님의 역할이에요. 그래서 사도행전은 이 교회, 교회가 성령, 오직 성령으로 말미암아 이 증인을 삼는 일은 성령님이 하시는 것으로 말미암아 사도행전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하고 있죠? 사도들이 다녀서 말씀을 전한 게 아니고 성령의 작정으로 사도를 통하여 교회를 세우시고, 더 나아가 이 성령 행전을 정확히 보시면 예수 행전이에요. 예수 행전.
예수를 닮은 사도와 또 작은 예수들이 교회가 되고 그 교회를 통해서 예수의 복음을 증거하여 종국에는 구원을 선포하는 이 사명을 이루는 것이, 이게 바로 사도행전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사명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성령이라는 것은 공동체를 위한 하나님이에요. 공동체를 위한 하나님. 어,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은 이 사도행전을 아주 크게, 아주 정말 여러분 못 읽습니다. 엄청난 분량의 사도행전의 말씀을 기록했는데요. 결국에는 이 사도행전에서 뭘 보느냐? 사도행전은 뭘 행하고 뭐 이런 일을 보는 것이 아니다. 사도행전의 이 의미는 예수라고 하는 것을 보는 것이다. 예수를 보는 것이다. 이거 예수를 보는 것. 다른 거 보지 마라. 예수를 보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사도행전을 통해 뭘 보느냐? 예수를 보는 거예요. 그럼 어떤 예수를 보느냐? 영이신 예수. 바로 성령, 우리 안에 내주하신 예수, 영으로 오신 그 성령님을 믿고 의지하며 그리고 우리가 복음을 증거하는 인생을 살아가는 것, 그것을 증명해내는 것이 바로 이 사도행전이라는 것인데, 그렇다면 여러분 사도행전 전반을 보세요. 사도행전에 이 변곡점이 있어요. 위기가 발생하고 다시 일으켜 주시고 다시 다른 곳에 하나님의 역사가, 성령 역사가 일어나요. 그러면은 그곳에서 시작되는 것이 있어요. 뭔지 아세요? 바로 기도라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는 성령, 오직 성령이 임하기를 기도하고, 그리고 오로지 기도하여 성령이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일을 하시는 것을 기대하고, 오로지 기도하여 성령의 충만함과 성령을 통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것을 증언하고 그리고 순종하는 것이 바로 이 사도행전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세 가지로 설명드리면 이래요. 성령, 기도, 교회. 이게 바로 사도행전이 말하고 있는 핵심, 핵심 진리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 예수님이 승천하실 때에 몇 명이 이 승천을 받다 그랬어요? 승천하심을 받다 그랬죠? 뭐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보시면 사도 바울은 오백 문도라 그랬습니다. 오백 문도, 오백 명이라 그랬어요. 또 어떤 말씀에 보면 삼백오십 명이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명령하셨죠? 그 승천한 제자들을 보면서 뭐라 그랬습니까? 너희는 예루살렘에서 성령이 강림하기를 기다려라 라고 했을 때에 그 말씀을 믿고 순종한 사람이 몇 명이에요? 백이십 명이에요. 오백 명에서 백이십 명이에요.
예수님이 기다리라 하는 것은 뭐예요? 즉 기도하라는 거예요. 성령님이 하실 것을 믿고 기도하라는데 오백 명이 다 사라졌어요. 백이십 명만 남아있단 말이에요. 믿고 순종한 사람이, 기도하는 사람이 말이죠. 그래서 주예수교회 뭐 천 명이 되든 이천 명이 되든요, 그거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주의 말씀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역사하게 하시는 이는 기도자예요, 기도자. 이 새벽을 깨워서 기도하는 자를 하나님이 기다리시고 또 그를 쓰신단 말이죠. 자, 그리고 승천한 후에 이 백이십 명이 감람산에서 내려와요. 그리고 안식일을 준비한단 말입니다. 예루살렘으로. 그런데 그 거리는 이천 규빗. 다시 말하면 안식일에서 유대인들이 이동할 수 있는 제한 범위 안에서 딱 맞추어서 이 하나님께서 성령 가운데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마가의 다락방에 백이십 명이 다 모여서 여러분 뭐라고 뭐 합니까? 오로지 기도한다 그랬어요. 오로지 기도한다고요. 자, 오늘 본문은 아니지만 한번 말씀을 보기를 원합니다. 십사 절 볼까요? 일 장 십사 절의 끝에 보세요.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라고 돼 있어요. 자, 일 장 십삼 절의 말씀에 보면요, 이 제자들, 다시 말하면 즉 사도라고 돼 있는데요, 이 사도들을 한번 잘 보세요. 십삼 절에 뭐라고 돼 있나 봅니다. 이렇게 보세요. 베드로, 요한, 야고보, 안드레와 빌립 이렇게 쭉 나오죠. 그 다음에 여러분 십사 절 볼게요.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 이렇게 나옵니다. 이 순열이 나오는 거예요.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교회를 세우고자 하는 이 사도들과 그리고 그 제자들을 나열하고 있는데, 재미있는 사실은 누가복음 육 장의 말씀에 보시면은 예수님이 산에 올라가 하나님께 밤새도록 기도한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제자 삼는 거였어요. 제자 삼는 것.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냥 행실을 보고 그의 어떤 예수님과의 친밀함을 본 게 아니라 예수님이 산에 올라가서 밤새, 그리고 예수님이 기도하셨더라, 사복음서 보면 기도하셨더라만 나와요. 그런데 이 누가복음에 특별히 하나님께 기도하였다라고 돼 있어요. 제자를 삼을 때. 그럼 이게 뭐예요? 제자를 삼는 것도 그리고 이 사람들을 세우는 것도 누가 하셨다고요? 하나님이 하셨다고요. 그런데 누가복음 육 장을 나중에 집에 찾아보세요. 그리고 오늘 이 사도행전 일 장 십삼 절에 나오는 제자들의 순열을 한번 찾아보세요. 다 바뀌었습니다. 베드로만 바뀌지 않았고요. 나머지 순열이 바뀌었단 말이에요. 자, 여러분 오늘 말씀 보시면 십삼 절에 베드로 다음에 누가 나와요? 바로 요한이 나옵니다. 왜 요한이에요? 요한이 제자들, 사도들 중에 마지막에 요한계시록을 기록하고 끝맺었기 때문에 요한이에요.
베드로는 왜 첫 번째예요? 베드로는 제일 먼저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고 무엇을 한 사람이냐면 나는 죄인입니다라고 고백한 게 베드로예요. 제일 먼저 예수 그리스도를 누구냐라고 했을 때에 믿음으로 고백한 게 베드로예요. 심지어는 예수 그리스도를 배신했어요. 배신했는데 디베랴 호숫가에서 예수님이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 부인한 베드로를 다시 질문하여 세 번 회복시킨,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우리 그리스도인들 대표적인 인물이 베드로예요. 우리는 죄를 고백하였고, 그리고 우리는 예수를 믿음으로 고백하였고, 그리고 다시 예수께로 돌아오는 회개하는 이들을, 그 대표가 베드로란 말이에요. 그리고 요한이 요한계시록을 기록하였고, 그 다음에 이로 바뀌었죠? 뭘로 바뀌었습니까? 야고보죠? 왜 야고보예요? 처음 순교한 사도가 야고보라 그런 거예요. 원래는 이 배열이 어떻게 되느냐? 베드로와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 동생부터 시작을 한 거예요. 그런데 바뀌었어요. 왜? 예수님 말씀하셨죠? 처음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처음 된다 그랬어요. 그렇죠? 그러니 우리는 끝날에 이르러 성령께서 이 배열을 바꿔버린 거예요. 성령의 역사심 가운데 이제 쓰실 일들을 하나님이 이렇게 바꿔버렸단 말이에요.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있어요. 제자들이 나온 후에 여러분 말씀 보시면은요, 여자들이라고 나왔어요. 왜 여자들이에요? 이 당시에는 복음을 증거를 떠나서 뭐든지 이 증빙이 되려면, 증인이 되려면 여자의 증언은 다 무효. 그 당시에는 여자가 말한 건 다 무효. 그래서 사도, 남자를 위에 넣어야 돼요. 이거는 항렬이에요. 어쩔 수 없어요. 하나님 정하신 거예요. 자, 여자들 다음에 또 밑에 누가 있어요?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이라고 돼 있죠. 그런데 여러분 왜 이렇게 놨어요? 아무리 예수의 피붙이라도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세우신 것은, 하나님이 택하신 것은 하나님이 부르시는 대로 하는 거예요, 하는 거예요. 우리 직임이라는 것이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목사, 장로, 권사, 이게 뭐 대표자, 목사, 그 다음에 장로, 권사, 이거는 우리가 알고 있는 어떤 이 직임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 나라 가서 그 직임은 하나님이 정하신 순서를 하는 거 아니에요. 그 직임에 합당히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예수로 충만한 일생을 끝까지 살았던 사람을 하나님이 올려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생명책의 이름에 먼저 기록되고 나중 기록된 거 아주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주님이 오늘 보실 때에 가장 먼저 그 이름을 높이는 자가 누구겠습니까? 바로 오늘 한우리 이목장이 될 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먼저 오늘은 한우리 이목장을 세우신 거예요. 그래서 순종하여 여러분이 찬양한 거 아니에요. 영광인 줄 아세요.
내가 새벽에 왔다고 훈장처럼 자랑하지 마시고 불러주심에 감사하고 세워주심에 감사하고 그리고 부르게 하심에 감사하고 은혜 받을 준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순열을 매겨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거를 어긴 교회가 있잖아요. 천주교회. 천주교회는 이 마리아 숭배 사상이 여러분 언제부터인지 아세요? 천구백오십이 년부터 한 거예요. 그리고 동방정교회, 동방정교회도 이 마리아를 성모라고 얘기한 거예요. 그냥 성령으로 잉태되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데 그 육신으로 난 예수 그리스도, 그 마리아 동정녀이기 때문에 이것도 신비다라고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사도행전 보세요. 어디 나옵니까? 마리아가. 사도 다음에 여자의 제자들 다음에 마리아예요. 그러면 성령의 입장에서는 이 마리아를 어떻게 봐요? 제자다요, 제자. 그냥 예수님의 제자로 보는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로. 그러니 여러분, 여성이든 남성이든 중요한 게 없어요. 성령이 충만하여 오로지 성령이 역사하셔서 여성이든 남성이든 지금 사도행전에서는 어떤 이가 주목받습니까? 기도하는 자를 주목하신다는 거예요. 기도하는 자를 주목. 그래서 오늘 십사 절에 뭐라고 되어 있어요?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이렇게 봉사하고 수고하고 애쓰는 거 참 중요해요. 기도하지 않고 사람 세우고, 기도하지 않고 일하고, 기도하지 않고 예배하고, 이거 우리 굉장히 아무렇지 않게 생각하는데 거기선 성령의 역사하심이 없어요. 기도해야 돼요. 기도는 곧 기다림이에요. 성령이 일하시고 성령이 충만하게 하시고 성령이 역사하심을 기다리지 않는 자가 일하면 교회는 사고가 일어나요. 그래서 기도하라는 거예요. 기도하라는 거예요. 막 성급하게 베드로처럼 막 일부터 하려는 그런, 먼저 막 화부터 내려는, 그게 결국 어디서 비롯된 겁니까? 기도, 기도의 문제라는 거예요. 교회는 기도해야 된다는 말이에요. 자, 오늘 특별히 왜 오로지 기도하고 무엇을 했는가 봅시다. 자, 무엇을 했냐면요, 지금 가룟 유다의 부재로 이제 사도 열두 명 중에 한 명을 선출하는 지금 말씀이 나와 있잖아요. 그죠? 자, 가룟 유다가 죽었어요. 자, 죽은 게 아니고 그가 죽었지 않습니까? 자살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오늘 보면 베드로가 등장을 해요. 베드로가 무엇을 얘기합니까? 가룟 유다를 대신할 또 한 사람의 사도를 뽑아야 한다라고 얘기했어요. 가룟 유다가 여러분 어떤 존재입니까? 이 나중에 보세요. 누가복음 육 장의 말씀에 보시면은 가룟 유다를 사도라고 칭했단 말이에요. 예수님이 제자이자 사도로 칭했는데 이 제자의 이름을 쭉 언급할 때 누가복음에서는 가룟 유다를 뭐라고 기록했냐면요, 이렇게 기록됐어요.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자 가룟 유다라고 되어 있어요. 다른 제자들의 이름이 그냥 기록되어 있어요. 그런데 가룟 유다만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이렇게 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미 사도로 제자로 부르셨지만 열심히 기도했지만, 예수님이 기도하셨지만 하나님이 예수님 옆에 예수를 죽이려고 하는 직임을 받게 하는 가룟 유다를 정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교회 안에 우리 이게 보면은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을 저지르는 교회 안에 권사님도 있고 장로님도 있고 목사님도 있어요. 교회 욕보이는 사람들, 그죠? 그 예수의 몸인 교회를 욕보이는 사람들, 직임은 갖고 있는데 자기 마음대로 살고 전혀 신앙생활을 하지 않는, 정말 하나님을 믿지 않는데 직임받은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그 사람들의 특징이 뭐예요? 기도하지 않는 거예요. 일만 하는 사람들, 그리고 자기만 하는 사람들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두려워할 줄 아세요. 기도해야 돼요. 때는 기도할 때예요. 정해져 있다니까요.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 절의 말씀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요, 열둘 중에 하나인 가룟인이라 부르는 유다에게 사탄이 들어가니 이렇게 돼 있죠. 그럼 가룟 유다가 왜 예수를 팔았어요? 사탄이 들어갔어요. 그러면 사탄이 들어간 건 들어갔다 칩시다. 그건 별로 우리가 관심 둘 게 아니에요. 왜? 가룟 유다는 자기의 옳음을 행했기 때문에, 그 옳음을 행했다는 말은 기도의 방향이 틀려버렸다는 말입니다. 옳았으니 기도할 필요 없다. 맞으니까 하나님이 하신다. 이런 무책임한 사도 제자, 결국에 보내심을 받지 못하고 자기의 의 때문에 뭐예요 여러분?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고 어떻게 했어요? 아, 내가 옳았다라고 하나요? 아니요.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삼 절에서 오 절의 말씀 보면 가룟 유다가 뭐 했다고요? 자책감을 느꼈다고요. 그리고 자기가 자살했다 그러잖아요. 자책감을 느끼고 자살했어요. 그 자책감이라는 게 뭐냐면 죄는 드러난 걸 안 거예요. 그 죄가 드러난 걸 안 거를 두 글자로 설명드릴게요. 참회입니다. 참회. 참회가 뭐예요? 내가 나의 죄를 뉘우치고 깨달았다는 거예요. 참회가 어디 용어예요? 불교 용어예요. 절에 가면요, 참회하는 사람 많습니다. 교회에서도 참회하는 사람 많아요. 내 죄를 알게 하신 게 성령님 맞아요. 다 알게 하세요. 깨닫게 하신단 말이에요. 깨우친단 말이에요. 그거 갖고는 구원받을 수가 없어요. 회개해야 되는 거예요. 회개. 그래서 회개만이 살 길이에요. 회개만이 살 길. 가룟 유다가 이게 뭐 자살해서 뭐 예를 들면은 뭐 그렇다. 아니요. 자살해서 구원 못 받은 게 아니에요. 회개하지 않아서 결국에는 구원받지 못한 거예요.
자살한 사람들의 특징이 내가 책임지려고 했기 때문에, 내가 운명을 스스로 결정했기 때문이에요. 아무리 뭐라 해도, 아무리 설득해도 자살하는 사람은 구원 못 받아요. 아시겠어요? 자살하는 사람은 구원 못 받아요. 물론 뭐 우울증이다 뭐 그건 잘 모르겠어요. 저는 그냥 정도만 얘기할게요. 자살하는 사람 구원 못 받아요. 회개해야 돼요. 살아있는 동안 예수로 거듭나야 돼요. 예수로 살아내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뭐 해야 돼요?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무슨 기도? 참회가 아니라 회개 기도. 예수가 나의 구원자이시요 예수가 나의 생명이시다, 길이다. 이걸 믿어야만 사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갈라디아서 이 장 십육 절의 말씀 뭐라고 되어 있냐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그래서 율법의 행위라는 것은 믿음 없이 순종하지 않고 선한 일 착한 일 하는 걸 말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없이 나를 인정받기 원하고 칭찬받기 위해서 교회에서 열심히 교회에서 열심히, 아이고 우리 권사님 일 열심히 하시네. 뭐 그거 들으라고 하는 건 아니지만 그 열심히 분명한 결과를 나올 줄 알고 내 힘과 내 노력으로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시고 성령은 순리대로 하시고 성령이 예수만 높이게 하시고 그 예수 안에서 충만하여 누가 인정하지 않든 믿음으로 내가 먼저 하나님께 할 수 있는 게 뭐예요? 기도라는 게 기도. 모든 성도들이 할 수 있는 기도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직 모여서 뭐 해야 돼요? 우리는 기도해야 될 줄 알아요. 기도만 하면 안 되고 기도로 시작한다 이 말이에요. 이게 아주 중요한 의미예요. 사람이 의롭게 되는 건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은 게 아니에요. 자, 그러면 여러분 가룟 유다에 대한 언급을 했을 때도 베드로가 무엇을 언급했을까요? 말씀을 보시면은요, 시편의 말씀을 두 번이나 언급을 합니다. 시편에 나와 있다. 어? 이 가룟 유다가 부재할 수가 없다. 우리는 반드시 열두를 채워야 돼. 왜? 열두 지파와 열두 사도의 정확한 숫자적 개념 완전수를 채워야 된다. 그거를 뭘로 언급했다고요? 구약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언급했다는 말이에요. 그리고 오로지 기도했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기도가 올바르게 되기 위해서는, 우리의 사명을 알기 위해서는 말씀을 가지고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말씀을 가지고. 부자 되고 싶으세요? 왜 부자가 되어지는지 말씀을 가지고 해보세요. 그러면 말씀은 부자가 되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부자가 문제가 아니라 네가 무엇을 위해 사느냐를 성경 가르친단, 원리를 가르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부자 되려고 기도하는 것은 이방인이나 기도하는 거예요. 내가 왜 부자가 돼야 될까? 내가 왜 행복해야 되는가? 거기에 예수가 빠져버리면 아무 의미 없다는 거예요.
베드로가 시편의 말씀을 가지고 언급을 했고 그 말씀이 또 하나 되게 하셔서 어떻게 했어요? 그들이 뽑는 방법은 뭐냐 하면 두 가지였어요. 제비를 뽑는 것하고 기도해요. 제비를 뽑는다는 말은 건 하나님께 맡겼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산에 올라가서 밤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였다가 바로 제비 뽑는 똑같은 거예요. 주께서 뽑으시옵소서. 주께서 선출해 주시옵소서. 장로, 목사, 집사 뽑는데 보통 뭘로 뽑아요? 아, 열심히 봉사한다고, 열심히 일한다고. 그게 잘못된 거예요. 제일 먼저 직분자를 뽑으려면 매일 나오는 사람 뽑아야 돼. 주일 예배, 수요 예배 나오는 사람 뽑아야 돼. 왜? 그 안에는 기도를 할 수밖에 없으니까. 예배를 지키는 자를 뽑아야 돼. 돈 많고 실력 있고 능 안 돼요. 예배를 드리는 자를 뽑아야 돼. 그래서 그 예배를 통해 기도하는 자를 뽑아야 기도로 성령이 역사하시는 교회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주 예수 교회는 기도해야 돼요. 오로지 성령에 의지하여 기도해야 돼요. 자, 뽑았습니다. 누굴 뽑았죠? 맛디아를 뽑았죠. 자, 이런 말씀 보세요. 맛디아를 뽑았단 말이에요. 그 맛디아라는 뜻이 뭐예요? 여호와의 선물이라는 뜻이에요. 여호와의 선물이라는 뜻인데 그것을 다시 풀어서 말씀드리면 은혜라고 하는 뜻이에요. 그런데 맛디아와 함께 후보를 뽑았어요. 왜? 말씀 보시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 베드로가 이렇게 말해요. 부활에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까지. 그러니까 사도는 뭘 증거하냐면 부활을 증거하는 거예요. 십자가도 증거하지만 부활을 증거하는 사람. 그런데 이 말씀 보시면은 맛디아와 함께 사도의 후보에 오른 사람의 이름을 한번 보세요. 이렇게 돼 있어요. 유스도라 그랬어요. 그런데 이름이 세 개예요. 유스도, 바사바, 또 뭐라고 돼 있죠? 그 다음에 뭐 유스도 바사바가 있죠. 자, 유스도 바사바가 있는데 그 유스도라는 뜻이 뭐냐면은 바로 정의라는 뜻이에요. 정의. 은혜와 정의. 하나님은 누구를 택하십니까? 정의로운 사람을 뽑기보다는 은혜로운 사람을 뽑는다는 거예요. 예수 닮기 원하고 예수로 오직 삶을 하나님께 맡기는 사람을 뽑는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저, 제가 목사가 되고 여러분이 장로님 되시고 여러분 권사님 되시고 이교구가 되고 집사가 된 이유가 뭐예요? 은혜예요. 은혜. 하나님의 정의로 뽑았다면 우린 다 자격 없어요. 예수의 십자가의 그 은혜, 부활의 그 은혜의 믿음, 그리고 소망을 하나님 나라에 두는 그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워주셨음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맛디아는요, 이 이름 이후에 나오지 않아요. 안 나와요. 왜 안 나온지 아세요? 맛디아는 거기까지예요. 그 맛디아를 대신할 사도가 또 나타나요. 누가 있습니까? 바로 이방인의 사도인 사도 바울이 맛디아를 대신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게 있어요. 기도. 교회는 기도로 승부를 걸어야 된다. 뭐 어떤 것도 중요해요. 뭐 눈에 보이는 것도 중요해요. 다 여러분, 제가 기도만 강조했지만 기도만이 아니에요. 모든 것이 다 귀합니다. 봉사도 중요하고 또 뭐 여러 가지 중요해요. 그러나 사도행전에 나오는 교회의 본질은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다만 모여서 오로지 한 마음과 한 뜻을 다하여 기도하는 것. 특별히 의미가 있습니다. 성령이 강림하기까지 이 백이십 문도가 며칠 동안 기도했을까요? 십 일. 십 일 동안 기도했어요. 특별 새벽 기도회가 며칠 동안 하죠? 십 일. 십 일 동안 기도했어요. 저 믿습니다. 지금은 지났지만 아마 이십오 년 첫날부터 십 일까지 기도한 이에게 하나님께서는 올해의 성령을 부어주시고 성령의 역사를 이루어주시고 성령의 능력을 더해 주실 것을 믿는 주 예수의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끝까지 하십시오. 포기하지 마십시오. 계산하지 마십시오. 성령만 기다리십시오. 성령이 충만함으로 예수로 충만하여 여러분의 삶 하나님이 충만함으로 채워주실 것을 믿는 오늘 귀한 이 새벽 이교구와 기도하는 일교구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